자, 주기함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봐봐. 주기함수를, 주기함수의 뜻이 뭐야? 주기함수에 대해서 좀 다시 얘기를 해보자. 주기함수의 정의가 뭐지? 존나 죽이는 함수야? <laughs> 미안합니다. 예. 주기함수의 뜻이 정의역 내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 관계식을 만족하는 함수를 주기함수라고 해요. 이때 p를 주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이, 이 식을 만족하는 최소의 양의 상수를 주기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에프엑스라고 써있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면 어 이거 주기가 일이에요 라고 하면 비빅 오답입니다. 주기의 자연수배가 일일 뿐이죠. 야, 사실 얘 주기는 팔분의 일이었어. 그래도 성립하잖아. 맞아 안 맞아? 이때 주기의 배수라는 표현 쓰면 큰일 납니다. 약수와 배수의 표현은 정수까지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팔분의 일 여덟 배니까 야 그럼 일은 팔분의 일의 배수라고? 그렇게 따지면 모든 수가 모든 수의 배수이면 약수야. 뭔 개소리야 이게. 약수와 배수의 개념이 붕괴되기 때문에 약수와 배수의 용어는 철저하게 정수까지만 쓰기로 약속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쌤이 굉장히 애매한 표현을 썼잖아. 주기의 자연수배. 정수배도 사실 될 것 같긴 한데 굳이, 왜냐면 주기를 우리가 양의 상수로 취급하기 때문에 자연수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런 차원의 느낌인 거지. 그래서 봐봐. 얘 주기는 뭐냐면 얘 주기는 삼분의 파이잖아. 사인 삼 엑스의 주기가 삼분의 파이인가? 아니지. 사인 삼 엑스의 주기는 삼분의 이 파이란 말이야. 근데 제곱하면 위로 솟구쳐 올라왔을 거 아니야. 그럼 주기가 이분의 일 배가 됐겠지. 내 말 이해하는 거야? 사인 삼 엑스는 이렇게 미친놈 왔다 갔다 할 거, 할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분의 이 파이라고 사인 삼 엑스니까. 근데 절대값을 씌우면 절대값을 씌우면 얘들이 약간 이제 그래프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변하긴 하거든, 친구들아. 근데 이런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안 나와 이거. 펜슬 미쳐버렸나? 야, 펜슬이 안 나오는데? 네. 잠깐만. 네가 애플 펜슬인 거 나도 알아. 왜 안 나와? 안 나와 또. 아 진짜. 괜찮아. 나에겐 서브가 있어. 둘 다 안 나와? 어, 그치. 어, 나오죠. 네. 자, 두 개를 쓰는 이유가 있어요. 자, 아무튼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래프가 나오긴 할 텐데 이런 것까지 알려고 하지 마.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제곱하면 이렇게 나와요. 왜냐면 영과 일 사이 값이기 때문에 제곱하면 값이 더 줄어들어요. 일만 유지되고.
이걸 막 이렇게 그린 새끼들 있을 거 아니야. 다 개 구라야. 안 돼. 영과 일 사이 값을 제곱했는데 뭘 값이 더 커져? 도라이야? 이분의 일 제곱하면 사분의 일인데 사분의 일, 이분의 일보다 커? 아니잖아. 근데 이런 거까지 여러분들 아직 고민하실 건 아니고, 아무튼 제곱하게 되면 그 방향 바뀌어서 올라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오긴 할 거잖아. 내 말 무슨 말 이해되니 친구들아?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올 거라고. 그러면 주기가 아까는 삼분의 이 파이인데 절반으로 줄었잖아. 그래서 여기에 주기가 삼분의 파이라고. 어려운 얘기야? 어려운 얘기 아니죠? 맞잖아. 아이씨. 얘의 주기는 얼마야? 이 파이죠? 얘의 주기는 얼마야? 파이잖아. 근데 이 전체의 주기를 알고 싶다고. 이 전체의 주기라는 건 어떤 개념이냐면 마찬가지야. 이 함수 전체에다가 이런 짓을 했을 때 함수가 변하지 않고 싶다고. 근데 내가 그랬잖아. 이 사인 제곱 삼 엑스는 삼분의 파이의 자연수배를 집어넣으면 변하지 않을 거라고. 얘는 이 파이의 자연수배를 집어넣으면 변하지 않을 거라고. 그러면 얘는 파이의 자연수배를 집어넣으면 변하지 않을 거라고. 그럼 니네는 삼분의 파이와 이 파이와 파이의 공통 자연수배를 찾고 싶은 거잖아. 공배수 아니라고. 공배수라고 표현하면 틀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공통인 자연수배를 찾고 싶을 거 아니야. 쌤 말 맞아요? 안 맞아요? 그게 누구야? 이 파이죠. 왜냐면 삼분의 파이 여섯 배 하면 이 파이죠. 파이 두 배 하면 이 파이잖아. 그 중에 제일 큰 거 고르는 건가요? 아니, 그런 거 아니라니까. <laughs> 그런 거 아니고. 지금 나머지 주기들을 자연수배해서 이 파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이 파이예요. 이해했어요? 여러분 이해했나요? 진짜로? 진짜로 이해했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얘들은 어차피 주기의 배수이기 때문에 사실 뭘 넣었다고 보면 되겠니? 에프 영 넣었다고 보면 되지 않겠니? 모든 값이? 그잖아. 근데 에프 영이 얼마냐면 삼분의 일이에요. 맞냐? 아니다. 삼분의 영이, 어, 삼분의 삼, 일. 일이에요. 일 열 개니까 십이다. 이해됐니? 그러니까 주기함수를 가지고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만들어서 만든 새로운 함수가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상수항은 신경 안 써도 돼요. 얘는 뭐 계속 똑같은 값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상수항을 제외한 나머지 함수는 다 주기함수여야 되고, 걔들 각자의 주기를 구한 다음에 그거에 공통인 자연수 배 중에 제일 작은 게 새로운 주기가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되니 친구들? 이해됐어? 네, 이런 내용이 책에 잘 소개가 안 돼 있어요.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여기서 정리하시면 돼요. 됐니? 자, 십삼 번 봐볼까요? 주기함수인 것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 내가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주기함수끼리 연산을 해야 주기함수가 된다니까? 이거 주기함수지. 이거 주기함수야?
이거 주기함수 아니야. 사인 절대값 x니까 y축의 우측에서만 사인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걸 y축 대칭시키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게 어떻게 주기함수야. 주기함수 아니야. 코사인은 코사인 절대값 x는 주기함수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y축의 대칭이어서. 이건 주기함수 아닙니다. 그래서 얘가 주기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주기함수랑 주기함수가 아닌 애를 더했는데 주기함수가 될 수는 없다니까요. 주기함수랑 주기함수를 더해야만 주기함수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laughs> 좋아요. 코사인 x는 주기함수예요. 절대값 코사인 x도 주기함수입니다. 왜냐면 아래쪽으로 접어 올리는 거니까. 사인도 마찬가지 이거는. 알겠죠? 그럼 주기함수와 주기함수의 합이니까 주기함수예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건 디귿은 탄젠트밖에 없지 않냐? 탄젠트 평행이동한 거잖아. 평행이동한다고 해서 주기성이 깨지진 않잖아요. 네, 그냥 이건 함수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주기함수입니다. 리을은 밑에 건 주기함수냐라고 물어보면 야, 일 플러스 탄젠트의 제곱 뭐라 했어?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라 했지. 맞아 안 맞아? 근데 절대값이겠지. 루트 씌워줬으니까. 그럼 얘는 탄젠트 x 절대값 코사인 x라고 볼 수 있겠니? 분모에 코사인 절대값 코사인 x를 들어가니까. 맞아 안 맞아? 근데 이거 주기함수죠? 주기함수죠? 주기함수끼리 곱했죠? 주기함수예요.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이 참이다. 이해됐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네 함수 중 최대값이 가장 큰 함수와 최소값이 가장 큰 함수를 구하라는 얘기는 최대 최소 다 구하라는 얘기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에프 원 엑스는 엄청 쉬운 함수야. 뭐냐면 지금 x의 범위는 안 나와 있잖아. x의 범위 실수 전체야. 그러면 sin x의 범위는 이럴 거 아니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이차 함수를 관찰한 거야. 맞잖아. 대칭축의 위치가 이이기 때문에 이거 단조 감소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가 최대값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얘의 최대값은 팔이고 일을 넣었을 때가 최소값입니다. 최소값은 영이에요. 이것도 이차 함수의 그래프 그려줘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지금 문제를 꼬라지를 봐라. 이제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이차 함수를 다 그릴 때가 된 거야. 그동안 많은 기회를 줬다고 문제집은. 엄청 오랫동안 니네를 기다려줬어. 알겠어? 그럼 이걸 막 구석구석 다 그리고 있으면 어떻게 시험 보자는 얘기야. 알았니? 마찬가지야. 얘는 뭐 안 되는 거냐? 아니지. 사인 제곱은 어차피 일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삼 코사인 x 플러스 이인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코사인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굳이 안 쓸게요. 굳이 안 쓰고 대칭축 어디에요?
이분의 삼 아닌가? 대칭축 이분의 삼이고 위로 볼록이니까 이분의 삼의 좌측에서만 보는 거잖아. 그럼 단조 증가함수입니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최소값이 일 넣었을 때 최대값이 일 넣으면 얼마예요? 사. 최대값 사고 마일 넣으면 마이. 최소값 마이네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얘는 딱 봐도 뭐냐? 분수함수의 사인함수를 합성한 합성함수. 이 분수함수는 고등수학 하에 나온 수준이에요. 일 차식분의 일 차식의 가분수 형태죠. 진분수로 분해해야 되니까 sin x 더하기 이분의 점근선 마이너스 이 뽑고요. 역으로 총통분해 보시면 여기 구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지. 맞잖아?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인데 구를 봤을 때 우측 상단과 좌측 하단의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사인의 범위인 마이너스에서 일까지를 생각하면 단조 감소함수임을 알 수 있어요. 이건 좀 불편할 것 같아서 그림 슬쩍 그려줄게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sin x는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이일 때 이걸 보고 얘의 그래프는 여기가 그려진다는 걸 알 수 있는데 sin x는 어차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 존재하는 그래프는 이만큼밖에 없다 이거야. 이걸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값. 뭐가 날라다녀. 그 다음에 일일 때가 <laughs> 최소값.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것들 때문에 수원 이상의 과정을 잘 못하면 수원 이상의 과정만의 문제가 아닐 가능성이 있다니까. 상하의 내용을 모르면 또 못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나중에 정신 차려도 좋은 점수를 내기 힘든 이유가 거기에 있다. 이런 얘기고. 사 번은 뭐냐? 이거 아니야 이거? 절대, 마이너스 절대값 x 합성한 거잖아. 코사인을. 평행이동 좀 하고. 맞잖아. 이렇게 생긴 아니잖아 지금. 여기가 코사인 x가 삼일 때겠지. 근데 마일부터 일까지 보는 거니까 단조 증가함수잖아요. 그러니까 최대값은 일일 때죠. 일일 때니까 얼마냐? 영이네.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죠. 마이너스 이네요. 결과적으로 지금 이걸 네 개를 다 그래프를 그리란 뜻이었을까? 내 생각에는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딱 봐도 알잖아. 최대 얼마인지 최소 얼마인지. 지금 보면 얘가 다 그래도 출제자의 양심 전부 다 단조 증가하는 구간이나 단조 감소하는 구간만 취하게끔 줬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이렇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최대값이 제일 큰 함수는 얘네요. 최소값이 가장 큰 함수는 얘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게 일이고 이게 삼이니까 답은 사가 되는 거죠. 와, 이게 제일 어렵네. 아, 너무 어려웠어. 깜짝 놀랐네. 예.
이해하겠죠? 넘어가 되죠? <clears throat> 넘어가 되죠, 여러분들? 십육 번. y는 x와 포물선의 두 교점을 양끝으로 하는 선분의 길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고 싶다. 선분의 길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고 싶다. 근데 이것도 쟤가 이렇게 생겼고 y는 x를 긋는다는 얘기잖아. 물론 얘가 지금 이 코사인 세타랑 미정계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게 움직인단 말이야. 저게 움직일 건데 얘 기울기가 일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죠. 그럼 이 기울기는 어떻게, 아니, 이 기울기가 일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이 점과 이 점의 x좌표의 차에다가 곱하기 루트 이만 하시면 이 길이가 나온다는 얘기잖아. 결과적으로 이 선분의 길이가 최대라고 나와 있지만 기울기가 일정하다라는 측면에서 x 교점의 x좌표의 차가 최대이면 되는 거죠. 아니, 교점의 x좌표의 차가 최대니까 우리가 이차 함수에서 배웠던 두 근의 차공식을 쓸 수 있겠죠. 맞잖아요? 예. 그래서 두 근의 차공식을 쓸 수 있으니까 한쪽으로 모아 정리하시면 여기서 두 근의 차를 구하면 되고요. 두 근의 차가 최대가 되게 하는 세타를 물어봤으니까 차 자체가 필요한 것도 아니야 지금. 그러면 차가 최대이면 차의 최, 제곱이 최대죠. 이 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그냥 판별식이 최대다라고 해야 되겠지. 그치? 왜냐하면 두 근의 차는 이 차항의 계수의 절대값분의 루트 판별식이니까. 알겠죠? 그래서 그냥 판별식을 쓸게요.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잖아요. 맞죠? 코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잖아. 아래로 볼록이야. 이분의 일이야. 그럼 최대가 될 때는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일일 때네. 그래프 떠올렸어 방금? 표준형 나와 있는데 그래프 안 떠올린 거 아니죠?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일이면 파, 세타는 파이일 때죠? 답은 얘예요. 이해되시죠? 이차 함수의 그래프 머릿속에 그리셨어야 한다고요. 코사인 세타에 관한 이차 함수. 이해되죠? 예. 혹시나 싶어서 얘기합니다만 여기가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인 그래프를 떠올렸는데 어차피 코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밖에 안 되잖아. 얘가 더 멀지? 이때가 최대인 거 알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때 최대다라고 제가 말했던 겁니다. 알았니?
저는 진짜 굉장히 오래전부터 머릿속에다 그래프 그리는 연습해야 된다고 미리 예고한 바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도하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맞아요? 네. 진짜 제 말을 잘 듣고 열심히 했다라고 하면 방금 제가 설명할 때 그래프 안 그려도 다 머릿속에 그래프가 그려져서 아, 이게 답이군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가도 되죠? 넘어갈게요. 십구 번. 음, 얘는 풀기 나름인데 풀기 나름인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셔야 돼. 뭘 해야 되냐면 저 상태는 때려 죽여도 못 풀걸? 너네 이거 알잖아. 알아 몰라? 알잖아. 니네가 실제 아는 건 이거야. 너네 이거 몰라. 너네 이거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로 보였어? 그럴 리가. 그렇게 보여야 이거 진짜 아는 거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저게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는 영 이렇게 써 있는 걸로 보여야지. 맞아 안 맞아? 맞잖아. 잠깐만. 사인이요. 예. 맞잖아. 예. 그리고 여기가 사인 x 사인 x 이러면 이렇게 곱해서 얘 나오지 않냐? 나와 안 나와? 여기 실제 이 코사인 x 일 코사인 x일 거니까. 그럼 인수분해가 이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 그리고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는 영이 될 거니까. 맞니? 그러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인 x이거나 코사인 x가 사인 x이다 이런 소리인데 다시 써보면 탄젠트 x가 마이너스 이이거나 탄젠트 x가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런데 이런 범위에서 탄젠트 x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예, 탄젠트 x가 일이니까 탄젠트 알파가 일이란 얘기죠. 이렇게 푸는 기법이 있고요. 근데 이런 짓을 하려면 뭐가 보여야 한다고? 일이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로 보여야 된다고. 그게 안 보이면 아직, 아직도 얘랑 좀 안 친한 거야. 존나 짱친이라고 지금까지 생각해 왔잖아. 근데 <clears throat> 이걸 못 읽으면 아직도 조금 어색한 사이예요. 아시겠죠? 예, 아직도 제곱관계 어색한 사이가 안 된다. 이런 풀이를 하나 제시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보통 이제 이런 방정식을 해석을 할 때 사인이나 코사인 둘 중에 하나를 바꾸는 선택을 많이 하잖아. 근데 지금 이게 안 바뀐단 말이지? 안 바뀐단 말이야. 물론 미적분에 등장하는 삼각함수 공식의 경우 바꿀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자는 게 아니니까 <clears throat> 안 바뀐다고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사인이나 코사인 쓰는 게 아니니까 혹시 탄젠트 쓰는 건가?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잖아. 그래서 탄젠트를 쓰기 위해서 양변을 코사인 제곱 x로 나눠버릴 거야. 얘 양변을 코사인 제곱 x로 나누면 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분의 일은 탄젠트 x가 되거든요. 근데 얘가 뭐라고? 얘가 뭐랬니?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x 했잖아. 맞아 맞아. 그럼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탄젠트 x 마이너스 이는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탄젠트 x는 마이너스 이 아니면 일이 나오는데 이거 안 되니까 이거다. 그래서 이거다. 이렇게 풀 수도 있겠죠. 이 풀이가 다른 풀이 같냐? 똑같은 풀이야. 결국 둘 다 뭘 사용했어? 제곱관계예요. 이것도 제곱관계잖아요. 맞아요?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는 일을 썼냐? 일 플러스 탄젠트의 제곱은 코사인의 제곱의 역수이냐? 이걸 썼냐? 라는 차이일 뿐인데 이 두 개의 식은 본질적으로 동일한 식이라고 했잖아요. 무슨 말 이해되세요? 네, 이런 얘기인 겁니다. 잠깐만 쉬었다 하겠습니다.